자, 오늘은 창작 페이퍼 블레이드 검편 최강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창, 창날검 대 전설의 별빛 창조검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. 자, 전설의 별빛 창조검 승리. 자, 그 다음은 무궁화의 검입니다. 고. 자, 무궁화의 검 승리. 자, 그 다음은 레인보우의 검입니다. 고. 자, 무궁화의 검 이연승. 자, 다음은 바람개비의 검입니다. 고. 자, 무궁화의 검 삼연승. 자, 다음은 흑백검. 고. 무. 다시 고. 오늘은 공중력 대결이 아니에요. 자, 무궁화의 검 사연승. 그 다음은 오렌지 단검. 고. 약간 다 낀 다 써요. 다 낀 다 왔는데? 자, 오렌지 단검 승리. 그 다음은 컬러 단검. 고. 슛. 컬러 단검이 마지막에 쓰면 되죠. 오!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봤을 때 오렌지 단검이 영, 영 점 일 초 정도 더 넣었어요. 다. 자, 다음은 번개의 검입니다. 고, 헐, 고. 자, 번개의 검 승리. 자, 그 다음은 바람의 검입니다. 고. 자, 번개의 검 이연승. 자, 다음은 프로펠러의 검입니다. 고. 자, 자, 번개의 검 삼연승. 자, 다음은 악마의 검입니다. 고. 이번에는 자, 번개의 검 사연승. 그 다음에 에메랄드 비치검입니다. 고. 자, 에메랄드 비치검 승리. 음, 다음은 신성한 소스검입니다. 고.
둘 다 똑같은 초록색이네요. 자, 신성한 수어습검 승리. 그 다음에 혈색의 복수검입니다. 고 슛. 자, 신성한 수어습검 사, 아니 그 이 연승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태양검입니다. 자, 신성한 수어습검 사, 삼 연승. 음, 네. 자, 다음 전사의 검. 제가 접었던 그런 팽입니다. 재생 목록에 있고요. 자, 고 슛. 전사의 검이 이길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자, 전사의 검 승리. 그 다음은 마검 엑자일입니다. 자, 고 슛. 마검 엑자일 질 것 같은데. 역시 전사의 검 승리. 자, 그 다음은 양초의 검입니다. 고 슛. 자, 전사의 검 삼 연승. 그 다음은 창검입니다. 창날검. 그래서 그 날만 뺀 겁니다. 고 슛. 어. 자, 전사의 검 삼 연승. 자, 그 다음은 소드 마스터입니다. 고 슛. 자, 소드 마스터 승리. 그 다음은 신화의 결빙검입니다. 고. 아, 이번엔 막상막하지만, 자, 신화의 결빙검 승리. 자, 그 다음은 흑요석 대검입니다. 고 슛. 자, 흑요석 대검 승리. 자, 그 다음 마지막 수정검입니다. 고 슛. 자, 수정검 승리. 자, 이로써 저의 창작 페이퍼 블레이드 원 최 해강팽이는 수정검입니다. 나.